제일 회 태영 연기 오디션을 시작하겠습니다.
와우. 감독님 근데 스펙이 어떻게 되죠?
네?
뭐 찍은 작품 있으신가요?
아, 저요?
연출한 작품.
경력이 있어요.
네.
그래서 안 보시겠다는 겁니까?
아니, 그건 아니고요.
아.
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연기 오디션은 일단 여기에 제가 상황을 적어놨어요.
네. 네.
하나 뽑아서 나온 상황을 연기해 주시면 되고요.
네. 오.
또 일 분 자기 어필 시간을 드릴 테니까.
일 분 자기
어필까지 해야 됩니까? 이게 무슨 일입니까?
와.
추가
개인기도 보여줘야 되는 이 엄청난 허무맹랑한 오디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
이거 잘하면은 제가 앞으로 만들 작품의 주연이 되는 겁니다.
아, 일 등이래. 네. 오, 야 빨리 봐, 빨리 봐. 주연 욕심 있는 영훈이 한번 봐. 야, 철저한 보안.
뭐 두 개 뽑아갔죠?
아,
아, 별것도 아닌데 긴장이 된다 이거.
여섯 개 맞아요. 아, 잠깐만. 뭐예요? 아, 나 이게 어려운 것 같아.
안녕하십니까, 참가번호 일 번 영훈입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연기는 화장실이 급한데 수업 시간인 상황에 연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해볼까?
네, 해주세요.
아, 저, 어, 저 선생님, 저 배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 한 번만요. 제발, 제발 부탁드립니다. 네, 제가 준비한 연기는 여기까지입니다.
이야, 야, 박수.
네, 연기 잘 봤습니다.
네.
그럼 자기 어필할 시간 일 분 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무엇이든 다 잘할 수 있기 때문에 뭐든 시켜만 주신다면 정말 열심히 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. 제가 일 등이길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 참가번호 이 번 부산에서 올라온 정규입니다. 네, 오늘 저 감독님 오늘 제가 할 연기는 악몽에서 화들짝 놀라며 깨는 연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그럼 소품을 제가 이용할 테니 소품 준비해주세요.
네.
아, 아, 잠깐만. 아, 왜 이렇게 해? 아, 안 돼, 안 돼. 아! 오, 오, 오. 지금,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몇 시예요? 지금 몇 시예요?
일곱 시요.
네?
Seven o'clock이에요.
아, 아직 얼마 안 됐네.
안녕하십니까. 구육공칠일칠 에이데이입니다. <laughs> 주섬주섬. 아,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 어쩔 줄 몰라하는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자, 잠깐 준비하고 오겠습니다.
네.
설마 진짜.
야, 뒤돌아서 입장이야.
웃길 수 있어요.
설마.
어, 어.
이거 실화야? 실화야?
아. 네. 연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씨발요? 어쩌자는 거지 저거? <laughs> 저는 저기.
네, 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사 번 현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할 연기는 치킨 왔을 때 닭다리 빼앗긴 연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뭐 치킨 왔어요. 어, 얘 빨리 봐봐. 너 뭔데 내 치킨 먹어? 뭐야 너? 너 닭다리 왜 먹어? 빨리 가져와. 어, 또 먹는 것 봐. 어머. 너 사람이니? 너가 내 걸 왜 먹어? 저, 어머 얘. 감사합니다.
인사드리겠습니다.
네.
안녕하십니까. 성장하는 배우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십일생, 키는 백팔십일입니다. 혈액형 O형이고요. 네, 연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어떤 연기 하, 하게 됐죠?
<laughs> 제가 준비한 연기는요, 태영이가 너무 좋아서 오열하는 연기입니다. 태영이니? 태영아, 나 너무 너무 많이 찾았어. 나 너 정말 좋. 네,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유, 오열하는 연기로 들었는데.
네, 다시 해보겠습니다. 네, 그 자기 어필하는 시간 일 분 드린다고 하셔가지고, 예, 여기 앞에 왔던 사람들은요 진정한 배우가 아니잖아요.
아, 네.
예? 여기 앞에 보십시오.
와, 나를 디스한다.
성장하는 배우 반 브이에이에이엔이 있습니다. 감독님 믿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잘 봤습니다.
네.
그러면 오디션은 이걸로 마치고 결과는 다음에 공지해드리겠습니다.